아니 근데 이거 왜 칼로리랑 다, 다 써있어요? 내가 봤을 때 칼로리 적혀있지 이만큼 칼로리 태워야 되는 거야. 아니 그냥 주는 거 아니야? 왜 태워? 야, 우리가 이거에서 알바해가지고 하는 걸 수도 있죠. 칼로리는 그거 페이크였던 거야.
먹다가 막 불려가고 그런 건 아니겠지?
에? 라면 하나에 순살 닭꼬치 하나에 소떡소떡 하나에 콜라 하나. 다 먹는다고? 원래 뒷일은 생각 안 하고 버리는 게야.
나는 이거야.
네.
라면 하나랑 순살 닭꼬치 하나랑 사이다 하나랑 옛날 핫도그 먹을게요.
순살 닭꼬치 하나.
민기. 아, 아, 나 좀 이따.
다음이요.
나, 너 먼저 해.
어, 오케이. 나 라면에다가 소떡소떡 하나에
너 김치볶음밥 시켰어? 응. 나 한 입만 먹어도 돼?
안 돼.
한 번만.
안 돼, 안 돼. <laughs> 알겠어, 알겠어.
자, 다음이요.
나, 나는, 아, 라면, 소떡소떡, 콜라.
끝?
응.
자, 다음이요.
한 입 줄게. 한 입 줄게.
두 입 주라.
자, 지금 민기가 종호거 한 입 먹습니다.
에이, 진짜.
아, 왜, 왜?
플러스 알파 들어갑니다. 플러스 알파.
한 입만 안 돼. 민기 확실하게 해야 돼.
맞아, 원래 계산 확실하게 해야 돼.
안 먹어, 안 먹어. 안 먹어, 안 먹어.
한 입 먹으면 한 입 먹으면 오백 칼로리 올라간다.
안 먹어. 안 먹어. 진짜.
자, 민기 입에 종호 김치볶음밥 들어가기 삼십 초 전입니다.
안 먹어.
민기야, 팔 안 아파?
민기야, 팔.
네, 민기 일단 김치볶음밥 하나 시켰고요.
아, 안 시켰어. 체크하지 마세요. 먹어. 좀 이따 안 지켜볼 때 먹을 거야.
민기 형 수저에 김치볶음밥이 사라졌습니다. 어, 체크해주세요.
내가 안 먹었어.
아, 근데 저 닭꼬치 먹고 먹어보고 싶긴 하다. 닭꼬치 진짜 맛있어. 닭꼬치 진짜 맛있어.
민기 거짓말하면 음미탈 나요.
내가 안 먹었어.